안녕하세요. 김효지입니다. 오늘은 미국 조지아주 홀카운티에 위치한 플라워리 브랜치 지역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플라워리 브랜치는 아틀란타 교외 지역입니다. 플라워리 브랜치는 미국 조지아주 홀카운티 내에서 가장 살기 좋은 도시 중 한 곳입니다. 플라워리 브랜치는 과거 농장 중심의 한가한 시골이었지만 구팔오 고속도로 십이 번 출구를 중심으로 팔십오 고속도로가 인근에 있어 교통이 편리하고 레이크 레이니어 호수가 바로 옆에 있어 휴양하기 좋은 지역으로 메트로 아틀란타에서 주목받고 있는 도시로 성장했습니다. 또 플라워리 브랜치는 한인 상권과 가까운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한인이 많이 거주하고 있는 비포드까지 십삼 분, 한인 상권이 잘 조성되어 있는 스와니까지 이십이 분, 둘루스까지 이십칠 분 소요됩니다. 플라워리 브랜치는 아틀란타 다운타운으로부터 오십이 분 거리에 떨어져 있어 도심보다 한적하고 평화로운 분위기의 도시입니다. 센서스의 최근 통계 기준 플라워리 브랜치의 인구는 총 팔천삼백이십오 명으로 추산됩니다. 인종별로는 백인 팔십삼 점 오 퍼센트, 흑인 팔 점 일 퍼센트, 히스패닉 팔 점 칠 퍼센트, 아시아인 이 점 이 퍼센트가 거주하고 있습니다. 플라워리 브랜치의 median household income은 칠만 오천오백구십구 달러입니다. 플라워리 브랜치 주민의 약 육십 퍼센트가 집을 소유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팔월 기준 median sales price는 삼십팔만 이천백오십 달러로 일 년 사이 이십칠 점 사 퍼센트가 상승했습니다. 플라워리 브랜치는 낮은 범죄율로 안전한 지역이기도 합니다. 또 플라워리 브랜치는 여가 생활을 즐기기에도 적당한 지역입니다. 플라워리 브랜치는 레이크 레이니어의 아름다운 풍경과 놀이시설에 대한 근접성이 뛰어나며 대규모 쇼핑센터 몰 오브 조지아와도 가깝습니다. 또한 미국 프로풋볼 엔에프엘 아틀란타 팰컨스의 연고지인 점을 들어 작지만 동력 있는 도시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은 플라워리 브랜치 지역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에게 유익한 시간 되셨길 바라고요. 여러분 인생의 터닝 포인트를 위한 김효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김효지 부동산에 주신 관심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더욱 빠르게 최신 업데이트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김효지 부동산. 미국 부동산 투자에 관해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전화상담 육칠팔 삼공공 육일삼사 혹은 아래 이메일로 문의주세요. 감사합니다.